지금 계상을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안녕하세요. 대월벌꿀 농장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비가 좀 오고 있네요. 지금 급하게 계상을 올려야 될 게 있다고 해서 올라와 봤는데요. 우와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얘네는 벌이 완전히 <laughs> 어떻게, 아, 들어가지 못하고 밤새 이러고 있었나 봐요. 아, 막 다 쏟아져 나왔어. 어떻게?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에요?
어, 유난히 이 벌이 어, 강군이에요.
음, 음,
어, 이게 증소할 때도 제일 먼저 증소가 됐고 현재 일곱 매까지 이제 증소되어 있는 상태인데, 어, 지금도 어, 공간이 좁아가지고 어, 밖으로 나와 있는 상황인데, 아, 이거를 이제 해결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아, 계상을 올리는 방법으로 어, 이거를 해결하려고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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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음. 그 계상을 어떻게 올려요?
어, 지금 일곱 매가 들어가 있는데, 어, 일 층에 일곱 매를 네 매로 축소를 하고, 그러니까 세 매를 어, 이 층으로 올릴 거예요.
음, 음흠. 아, 네. 이야, 엄청나다. 한 통은 나와 있는 것 같다. 어, 식구가 얘는 엄청 많이 늘어났나 봐.
어, 지금 일곱 매가 있는데, 예, 세 매를 올릴 거예요.
음, 안에. 음.
그리고 여기, 어, 점유장을 하나 더 넣어줄 거고, 추가로.
아, 네. 아, 꿀, 꿀장을 하나 더 넣어준다고.
음. 어차피 얘가 식량이 딸리니까 식량을 넣어줘야 돼.
음. 이야. 우와! 아이고, 여기 위까지 다 올라왔네. 어디, 어디, 어디. 난 난리 났다. 아이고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어머나. 어휴. 이게 얼마 만에 올리는 계상이에요?
예, 육십 일.
육십 일.
어휴, 저 밑에 떨어졌다.
벌이.
여기.
아유, 세상에. 바닥, 바닥에까지 다 떨어졌어. 어. 이제 앞으로 벌이 막 튀어나오면 계상으로 자꾸 올려야 되겠다. 이제 작업이 바빠지겠네. 얘네는 먹이도 많이 먹겠네.
그치.
그러니까 하여튼 일 층에도 점일장이 하나 있고 이 층에도 점일장이 하나 있어야 된다는 거네.
그렇지. 이게 점일장인데 벌써 왕대를 짓네.
많이 먹었어요? <gasps> 어머 어머 어머, 어디 어디요? 이야, 이거.
응.
아, 잠깐만 잠깐만. 네, 벌써 문질렀어. 에이. 좀 보여주고 문지르지. 벌써 왕대를 달아요. 이게 식구가 많으면 이제 분봉 날려고.
응.
자, 이제 이 층에다가, 응,
올릴 거예요. 이게 점일장이에요.
이 층에 하나 올리고, 그다음에, 어, 아, 저 큰일 났다. 벌 치웠겠다, 여보. 화분떡이 떨어졌어. 아이, 저 얼른 어떻게. 비상, 비상. 아, 이거 벌 치웠겠다. 아, 벌이 다행히 많지 않았다. 자, 현재 계상을 올리고 있는 벌통앞 상태입니다. 이제 어느 정도 또 그새 쑥 들어갔네. 얘는 조금만 늦었으면 벌써 왕대를 다는 걸 보니까 분봉이 났을 것 같아요. 보기를 참 잘했다. 이래서 자주 양봉장에도 올라와 보고, 지금 이제 벌들이 좀 공간을 열어주니까 벌써 들어가기 시작하네요.
어, 이놈들이 어, 한 이, 삼 일 사이에 헛집을 또 줘놨네. 아, 자식들.
음,
어, 이거 다 떼내야 돼.
좀, 좀. 예, 지금 계상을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층 벌통이 되는 거죠. 시원해졌다. 내가 보기에도 시원하다.
일 장.
예.
그리고 어, 밑에서 올라온 거 세 개.
공간이 훨씬 넓어졌다. 아, 내 장화 속으로 벌 한 마리 들어갔다.
계상을 올리면은 아, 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아, 보온이 추가로 필요합니다. 그래가지고 어, 비닐도 어, 덮어주고 보온 덮개도 함께 덮어줘야 돼요. 자, 끝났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